오이, 당근, 청양고추, 참치, 청양고추 넣고 마요네즈, 햄, 그리고 소금, 참기름. 반만 잘라줄게요. 이런 밥을 치즈, 고추 참치도 넣을 거야.
왠지 가은이가 만들면 또 뚱뚱한
난 그런 걸 좋아해.
아이가 나올 것 같아.
이렇게
오, 그럴듯한데? 아,
아니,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
아 그래?
어, 이렇게. 그 다음 잠깐만. 이거 쌈장. 스팸, 당근. 건강에 좋은 당근. 음, 단면 한번 잘라보자. 대박. 약간 그 햄버거 같지 않아? 그냥 여기다가 이게 사각 졌잖아.
응, 응,
근데 이게 여기다가 넣고 싶은 재료 올리면 되는 거야.
응. 알았어. 여기 이제 영양 균형 존이야.
음. <laughs> 중요하지.
어.
오, 잘 썬디.
그치?
응.
야, 내가 제일 잘 만들었다. 에이.
이건 약간 초간단 그런 느낌이네.
응. 오, 의외로 첫 번째 게 괜찮네? 자, 이렇게 하고 삼 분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접는 김밥과 페양그 야끼소바를 준비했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이거 불겠다, 빨리.
카레를 내 쪽으로 할게.
이렇게 덜 매운 거 같, 같나 보지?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헷갈리지 않게. 음! 어, 맵다.
왜요?
음.
이것도, 아. 혀가 아픈, 어.
음. 음, 맵다. 따끔따끔해.
어.
어, 난 카레맛 먹었잖아.
응.
카레 맛이 살짝 느껴져. 근데 매운맛이 너무 강해. 요거 삼겹. 매워요.
오빠는 오빠가 싼 거. 참치 마요.
음. 난 이번에 이 맛. 음. 음, 맛있어. 약간 지금 먹은 그냥 야끼소바 맛?
응. 응.
좀 매운 버전?
응.
맛있네.
물 좀 마셔야 될 것 같은데?
음. 삼겹살과.
맛있어?
음. 네, 눈물 나. 이거 먹어봐야지.
응.
음. 음. 매워지기 전에 먹어야 돼. 아, 매워서 말이 없어졌어.
근데 이 매운 건 좀 빨리 가신다.
음, 확 왔다가 확 가시지.
음.
그래도 일반 김밥보다는 만들기가 간편한 것 같아.
음. 아이스크림 먹자.
음. 많이 먹으려다가 의식했네.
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맵진 않은데 매운 편이야.
어우, 살짝 속쓰리니까 예전에 원칩 먹고 고생했던 기억이 난다.
아, 원칙급은 아니지.
원칩급은 아닌데 그때 이 속쓰림이 몇 배잖아.
응.
와, 그때 너무 불쾌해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 아파가지고 저 이렇게 숙이고 있었잖아.
그래도 맛있어. 그래서 괜찮아.
음.
응, 맛있게 매워서 괜찮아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